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 하프시코디스트 조성연 아티스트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스프링 바로크 축제 이천이십이 년도에서 리사이틀 시리즈로 영감이라는 주제로 연주를 할 조성연입니다.
네, 어, 이번 주제가 The Inspiration, 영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영감의 공연은 어떤 공연인가요?
예, 저 작곡가 혹은 지역마다 이제 사람들이 살면서 말하는 언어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또 문화와 이제 이런 생활 환경이 다른데요. 똑같은 하프시코드를 가지고 지역별로 굉장히 다른 효과를 추구를 했어요. 그래서 그게 사실 들어보시면 여러분들도 피부로 금방 와닿을 만큼 어쩜 똑같은 악기로 저렇게 다른 곡들이 작곡되고 연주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 그리고 놀라실 텐데, 그걸 중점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음, 네, 어, 같은 악기 다른 느낌의 부제가 있는데 이게 참 재미있는 구성으로 보입니다. 어, 프로그램에 어떤 곡들이 있을까요?
예, 제가 대표적으로 바로크 시대에 이제 네 가지 나라의 곡을 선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 영국은 이제 대륙의 이런 음악보다 이제 민요를 주제로 한 그런 곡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영국적인 색채를 느낄 수 있는 민요의 곡들을 조금 준비했고, 또 이태리, 스페인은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굉장히 뜨겁고 또 열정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나라보다도 정말 플라멩고 느낌이 나는 기타적인 느낌의 곡들이 또 작곡이 돼서 그런 기악적인 좀 화려한 곡을 또 준비를 해봤고, 프랑스는 다른 나라보다 이렇게 류트에서 음악이 왔기 때문에 굉장히, 그러니까 류트는 기타의 할아버지죠. 그래서 뜯는 느낌의 굉장히 우아한 뉘앙스의 곡들이 있고요. 또 독일은 오르간이 너무나 발전을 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르간적인 느낌의 곡, 그리고 또 개신교의 시작이 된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개신교의 찬송가의 기초가 된 코랄 선율로 된 그런 곡들이 작곡됐는데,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제 교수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앞으로 교수님의 주요 일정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한국의 재능 있는 젊은 연주자들을 주축으로 이제 유럽에서 제가 디렉터로 활동하던 아니마 코르디라는 그룹을 다시 이제 한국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사월에 저희가 이제 볼리비아에서 열리는 최대 규모의 바로크 페스티벌에서 아니마 코르디와 함께 가서 연주를 하고, 오월에 이제 저희가 삼월에서 미뤘던 VIVA HANDEL 공연에서 또 같이 연주를 합니다. 좋은 성악가들하고. 그 가을에 또 오텀 바로크, 대전 바로크 음악 축제, 또 이름이 확정이 되진 않았지만 연세 바로크 페스티벌을 또 이어갈 예정입니다.
추가로 어, 음반 발매도 앞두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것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작년 십이월에 저희 동료 마르친 스비아트키에비츠 선생님하고 저희가 모차르트 Four Hands를 녹음을 했고요. 그게 편집이 되고 뭐 이제 발매가 되는 시기를 가을쯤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쯤 아마 선생님하고 또 프로모션 콘서트도 기획할 것 같습니다.
네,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